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이야기 끝나고 이제 두 이야기인데요. 하나는 이제 이 두 이야기 중에 하나 했고 하나 남았는데, 제가 그때 친구들이랑 같이 자모 파티 아시죠? 모르면 안 되고 자모 파티를 하고 있는데, 음, 그 도깨비 놀이터라고, 저희 도깨비 놀이터 알지? 저희 아파트 단지에서 유명한 놀이터입니다. 그 놀이터가 저녁에 혼자 맨날 이렇게 누가 앉아있는 것처럼 이렇게 움직이거든요. 바람 때문이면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렇게 움직여요. 그래서
뭐가 이렇게 움직여?
그, 그 그네 그네 이렇게 앉아있는데 이렇게 사람 여기에 앉고 타는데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.
아,
사람이 타고 있는 것처럼. 바람이 움직이면 살짝 이렇게 움직이잖아.
어.
근데 얘가 이렇게 움직인다니까. 바이킹처럼. 그래서 그걸 봤는데 한 명이 한 명이 그네 움직인다고 깍 소리를 지는 거야.
응,
그래서 애들 다 봤지. 다 보는데 이렇게 움직인 게 나만 무슨 그림자 형태가 보였다?
응.
그래서 뭐지? 소름 돋아 이러면서 온몸에 닭살이 확 돋더라고. 그리고 마지막 이야기인데, 내가 이 두 이야기를 지금 들리시나요?
저거 나뭇가지.
아무튼 아무튼 제가 이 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어, 내가 자꾸 말 끝날 때마다 끼익끼익 소리고 저러냐?
나뭇잎.
이거 계속 바람 불고 있는데? 야, 이것도 이상한 거 아니야?
그러게.
아, 졸라 무섭네. 아무튼 이 두 이야기를 말하는데 지금 말고 이 두 이야기를 말하고 있었을 때가 있었어요.
가자. 밤에서 하자, 우리.
언니랑, 어떤 언니랑 제 아는 교회 언니랑 같이.
밤에서 하자.
아니, 교회 언니랑 같이 말하고 있는데 그네가 그거랑 똑같이 움직이는 거야. 그리고 아까 내가 아까 그, 그 끼끼 소리 있잖아. 그네 움직일 때 나는 소리. 그래서 딱 봤더니 그네가 진짜 그때처럼 이러면서 움직였다니까?
헐. 뭐임?
그래서 언니가 그걸 먼저 반, 발견해가지고 아씨 졸라 소름 돋아 이러면서 막 나한테 딱 달라붙었어. 그래서 우리 둘이 이렇게 달라붙고 막, 막 집에 갔어. 야, 그때 졸라 소름 돋았어. 어떻게 그 이야기를 다 알아듣고 귀신이 그렇게 할까? 귀신 없는 거 안 믿으시는 분은 믿지 말고. 근데 여기서 끼끼 소리 났다니까? 들었죠?
와.
이 주작 아니고 났다니까?
나무, 그 나뭇잎에 끼
아니, 나뭇잎이, 아니 바람이 계속 이렇게 불고 있는데 나뭇잎이 그럼 계속 끼 이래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왜 내가 말을 멈추자마자 끼, 멈추자마자 끼. 야, 그리고 그거 진짜 기분 기분 졸라 나쁜 소린데.
이제 뒤풀이하러 가야죠. 하, 총알을 한번 쏘면은 안 되겠지?
안 돼.
그냥 가야지. 그래도 일단은 여러분이 저희 걸어가는 거 계속 보면 안 되니까 잠깐 멈추겠습니다. 네, 햇님이 얘기 마저 할게요. 그리고 이 얘기는 어, 찰리찰리 챌린지에 관한 얘기입니다. 제 친구가 같이 찰리찰리 챌린지를 같이 했어요. 그런데 친구가 자신이 좋아하는 여자애랑 같이 살고 싶어, 살고 장수할 수 있냐고 제가 물어봤습니다.
야, 그- 근데 혹시 그 아이가 너 좋아하는 애 아니야?
응. 뭔 소리야. 나, 나랑 걔랑 완전, 야, 난 걔랑 싸움도 날 뻔했어.
왜?
걔가, 어, 그냥 맨날 나한테 시비 걸어. 졸라 짜증나게. 아무튼 제가 그렇게 해서,
그 남자가 너 좋아하나 보네. 맨날 그
아씨, 뭐래. 걔, 나랑 맨날 만나는 것도 아니고, 만날 때마다 그런다니까. 아무튼 제가 그렇게 찰리찰리 챌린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친구는 당연히 yes로 불었겠죠? 그런데, 어, no로 됐습니다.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? 그래서 저랑 저도 똑같이 그렇게 한번 물어봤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yes로 당연히 했겠죠. 근데 또 no라고 됐습니다. 이런 제 얘기를. 근데 왜 제가 yes랑 친구도 yes라 이렇게 불었는데 이렇게 발음을 세게 불었거든요. 마지막에는 친구 보는 앞에서 제 소원을, 저는 꿈을 이룰 수 있습니까? 이런. 예. 그래서 당연히 yes로 불겠지만 이거 좀 아니다 싶어서 no로 한번 불어봤어요. 근데 yes가 나왔네요. 그건 친구도 인정했습니다. 근데 왜 그렇게 됐을까요? 자, 이렇게
너무 세게 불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세게 불었으면 연필이 이렇게 딱 떨어지거나 이렇게 붙어있다 이렇게 딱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얘가 이렇게 당연히 no로 가지. 근데 마, 이렇게 반대쪽인 yes로 이렇게 가는 걸 보면은 이건 진짜 대박. 네. 여기 지금 와, 애기들 진짜 많다.
또 안 해?
또 다른 얘기는 이건 화장실 얘기라서 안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기억이 안 나네요. 이렇게 뒷부리는 뒤풀이 원래 삼 부는 없었는데 이렇게 삼 부까지 되게 된 거는 음, 이거는 그럼 뒤풀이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너무 재미없는 것 같아. 그치?
응.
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거를 해야 되는데
근데 그 끼끼 소리 그거 진짜 와.
와, 대박이었어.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. 그 끼끼 소리가 리샤가 알아챈 뒤로 리샤가 알아챈 뒤로 그 소리가 안 났습니다. 원래 바람이 계속 불면 계속 나야 되는 게 정확한 거 아닌가요? 네. 그리고 어 제가 또 해도 되나? 이거는 <clears throat> 무섭지는 않죠.
네.
일단은 여러분 제가 해, 왜 햇님이냐면 입 짧은 햇님이라고 있는 분이 있는데 그 사람 따라한 거 아니고요. 그리고 그 사람 있다는 걸 제가 몰랐어요. 그리고 옛날에는 제가 처음에 초기 할 때는 그 사람 없었어요. 유튜브를 없었어요. 그래서 에떼 비제이 햇님 아니면 햇님 이렇게 치면은 저밖에 안 나왔거든요. 그래서 저 안심하고 있었죠. 아, 나밖에 없구나. 근데 입 짧은 햇님이 나타난 거예요. 햇님과 달님도 막 나타나고, 아이고, 그럼 이거 사람들 문제가 되겠는데 해서 지금 해명 영상 하는 거고요. 씨님도 따라한 거 아닙니다. 씨님 하시기 전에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씨님 하시기 전에 제가 했을 겁니다.
몇 학년 때였지?
제가 일 학년 때부터 했거든요.
삼 년 전?
사 년 전. 아니, 계정이 만들어진 거는 한 오 년 전인데
이천십일 년도?
모르겠어요. 아무튼 일곱 살? 일곱 살 때 계정 만들어서 한 번 영상 올렸는데 그거는 흑역사로 남아서 그냥 지워버리고 일 학년 때 또 새롭게 시작하고 그리고 또 이 상황에서 지워버리고 이렇게 삼, 사 학년 때 다시 시작을 해서 그때부터 인기를 끌었습니다. 그때부터 이제 열여섯 명 이러면서 다 되고 조회수도 이천 넘은 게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명 영상 찍은 거고요. 씨님이나 햇님 절대 따라한 거 아니고요. 왜 햇님이냐? 에헷 대헷 비제이였거든요. 원래 이름이. 근데 에헷 대헷 할 때 햇이 두 번 들어가죠. 그래서 햇님이라 했습니다. 그리고 비제이는 왜 들어갔냐? 어차피 제가 비제이로 할 거기 때문에 비제이 유튜브 둘 다 할 거기 때문에 비제이로 했, 했습니다. 그땐 유튜브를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, 말해야 될지 몰라서 만들었던 거고, 이름 바꾸기 싫습니다. 왜냐면 에떼 텐님이다 하면 좀 재미가 없기 때문에 비제이를 끼워 넣은 겁니다. 어차피 보는 사람들도 별로 없는데 이렇게 해도 뭐가 문제가 되겠어 하고 그때 만들었었는데, 지금은 좀 보시니까 해명 영상 찍은 겁니다. 예, 아무튼 됐, 됐고요. 이제 끝난 거죠. 예, 우리는 좀 놀다가 <laughs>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 이상의 데비제 햇님이었습니다. 넌 안 해?
리사였습니다.
뭐 하는 겁니까? 다시 다시.
<laughs>
이상 에데비제이의 햇님의 애플이었습니다.
안녕, 안녕히 계세요. 리사였습니다.
띵. 이거 삼, 삼각형인데
이렇게 가지고.
이거는 뭐니?
<laughs>
이게 사람 아니지 아니지 아니 몰라. 아무튼 바이바이.
바이바이.